이번 순서는 지난 호에서 굉장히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셨던 순서입니다. 청소년 기자단, 일명 수리뉴가 간다 순서인데요. 지난 시간 저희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를 함께 살펴봤고 또 유럽 리그에 대해서 소개해 주셔서 굉장히 재밌게 축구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지난 시간 약속했듯이 이번 시간은 국내 축구에 대해서 준비를 해주신 것 같아요. 우선 수리뉴 이수민 학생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이 관심 있는 주제를 선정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해주는 시간입니다. 청소년 운영위원회로 활동하고 있는 수리뉴 이수민 청소년 나오셨는데요. 잠깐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금청문 청소년 기자 수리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얼굴이 더 핸섬해지셨어요?
그건 아니고 워낙 지금 더 풍파를 많이 겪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좀 더 사갔을 수 있는데 <laughs>
풍파요? 사갔다고요? 사갔다는 말이 무슨 말이죠?
생각하시는 그겁니다.
아, 그건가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여름에 힘든 일 있으셨어요?
아니 뭐 그건 아닌데 살다 보니까 이게 물론 저보다 더 나이 많으신 분들 앞에서 이렇게 하는 말이 좀 그렇긴 하지만 인생이 굉장히 힘드네요.
예.
<laughs>
네, 고등학교 1학년 인생이 굉장히 힘들 나이죠. 여러분, 이수민 학생에게 별풍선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준비해주신 소식이 매우 궁금해요. 지난 시간 저희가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맞죠? 살펴봤는데 굉장히 재밌었고 반응이 상당히 뜨거웠어요. 그 반응을 느끼셨어요?
그랬나요?
아, 전혀 못 느끼셨어요?
저는 그냥 몇몇 분들께서 잘 봤다 그러고
예. 어떤 이야기를 들으셨어요?
생각보다 말을 잘한다, 네, 이런 이야기를 조금 들었던 것 같습니다.
오, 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진흙에서 마치 진주를 발견하듯이 제가 수리뉴를 발견한 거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진로와 지금 하고 있는 이 역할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세요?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걸로 도움이 되겠죠.
<laughs> 좋습니다. 오늘 어떤 소식 전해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제가 전 프리미어리그 편에서 예고드렸던 대로 저희 자국 리그인 K리그를 준비했습니다.
예. K리그. 오늘 정말 기대 많이 되죠. K리그. 사실은 우리나라 분들이 유럽 리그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국가대표 경기 좋아해요. 그런데 K리그는 사실 그에 비해 관심이 좀 저조한 건 사실인데 오늘 K리그 소식을 전해주실 텐데 재미있게 또 우리가 몰랐던 소식 잘 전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K리그에는 총 12개의 팀들이 있습니다.
예. 네.
이 시즌이 끝날 때 12등은 바로 또 강등이 되고 11등은 승강 플레이오프를 치러서 강등이 결정됩니다.
예.
반대로 K리그의 2군 1등은 바로 승격이 되고 2등부터 4등은 플레이오프를 치러서 2등을 결정합니다.
K2 리그 말씀하시는 거죠?
네. 굉장히 복잡하죠. 저도 이거를 조사하면서 이거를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보면은 English보다 저희가 팀이 좀 작고 12개 팀이고 승강이 이루어지는 팀이 사실은 1.5팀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1.5팀, 하위 한 팀, 또 K2 리그의 상위 한 팀이 올라가는 것과 떨어지는 것이 확정되고, 그 중에 그러면은 어떤 팀들이 승강 플레이오프를 붙게 되는 거예요?
2등부터 4등은 이제 플레이오프를 치러서 2등을 결정합니다.
K2 리그의 2등부터 4등까지는 플레이오프를 치러서 2등을 결정합니다.
이제 강등제가 있으면 큰 대회를 나가는 그런 방법도 있겠죠?
예. 예.
네, 그 방법은 시즌 끝날 때 순위가 1, 3등 안에 들면 됩니다.
K1 리그의 1위부터 3위 팀은 큰 대회에 나가요. 큰 대회가 뭐예요?
AFC 챔피언스 리그라는 대회에 진출권을 갖게 되는데 아시아의 챔피언스 리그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유로파 챔피언스 리그 이야기 잠깐 했었는데 아시아에도 챔피언스 리그라는 게 있네요. 아시아 팀, 프로팀들 중에 잘하는 팀들이 모여서 아시아권에서 또 경진을 하는 거네요. K리그의 순위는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저번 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프리미어리그와 비슷하게 승점과 골득실로 결정이 됩니다.
예. 네.
골득실은 저번 편에 말씀드렸으니 그 편 보고 오시고요.
네. 네.
그리고 한 팀이 경기를 이기면 똑같이 3점이, 그리고 비기면 각 팀이 1점씩, 지면 승점이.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게 생겼어요. 전북현대와 울산현대는 또 현대에서 똑같은 구단을 운영하나요?
같지만 라이벌로 막 하기도 하더라고요.
작년에 전북현대가 우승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올해는 울산현대가 또 선두권을 유지하고 있고, 울산현대가 작년에는 2위를 했었나요?
네. 네. 작년에는 잘 모르겠네요.
네. 아, 작년 건 조사 안 했나요?
<laughs> 자료 부족으로 네.
네, 알겠습니다. K리그의 총 경기 수가 몇 경기인가요?
38경기입니다.
네.
네.
정규 경기 라운드는 33경기고 파이널 라운드는 5경기로 또 나누어서 진행이 됩니다. 정규 라운드는 각 팀이 3번씩 만나게 되고 파이널 라운드에서는 각 팀이 한 번씩 만나서 경기를 하게 됩니다. 1등부터 6등까지는 챔피언십 라운드로 나눠서 하고 7등부터 12등은 강등 라운드로 나누어 경기하게 됩니다.
네. 좀 독특하네요. 잉글리시 프리미어 리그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 그 final round에서는 약간 분리돼서 경쟁을 하는 구도가 되나 보죠. 이게 특별히 이렇게 운영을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결정을 해서 이제 대회에 나오고 또 어떤 팀들도 강등을 이제 슬프지만 어쨌든 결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게 나눠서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설명이 제대로 지금 안 되고 있는. <laughs> 조사 잘 해오셨나요, 지금?
죄송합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laughs> 성남FC에 대한 소개를 좀 해주시죠.
저희 성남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남한산성을 지니고 있는 정말 아름다운 도시인데 여기에 또 축구단이 있습니다.
예. 예.
바로 성남FC입니다. 1989년에 서울에서 창단되어 지금까지 꾸준히 축구를 하고 있는 그런 클럽입니다.
예.
지금은 순위가 조금 낮아졌지만 K리그를 무려 7번을 우승을 했고 FA컵 3번 우승, AFC 챔피언스리그 1번 우승을 포함해 총 21번의 우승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야, 대단하네요. 이야. 네. 와, 21번이요?
네.
21번 우승한 팀이면은 전체 리그팀 중에서는 제일 많이 우승한 건가요? 아니면
근데 그거는 아닐 것 같습니다.
아닐 것 같다고요? 조사 잘 안 하셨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소위 뭐 B클럽 중에 하나네요. 명문 구단이네요.
네. 네.
성남. 토트넘 핫스퍼보다 우승을 훨씬 많이 한 것 같은데 토트넘 핫스퍼 팬 아니세요?
조사하면서 조금 눈물을 흘렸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슬프셨어요?
네.
대본에 슬펐다고 써있네요.
네, 어쨌든 성남FC는 이렇게 B클럽입니다.
<laughs> 네, 네.
지금 순위로 판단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언젠가 다시 또 상위로 올라가서 열심히 축구하시길 기대합니다. 현재 성남FC의 감독님은 김남일 감독님이십니다.
진공청소기?
<laughs>
2002년도에 그 별명이 있었어요.
저는 2002년도에 세상에 없었기 때문에.
아, 세상에 없으셨어요?
네.
2002년도에?
네. 그랬기 때문에 <laughs> 저는 그런 별명은 잘 모르고 선수 시절에 수비형 미드필더로 뛰셨다고 하는데 성남FC의 유명한 출신 선수들이 몇 있는데 먼저 고정운 선수입니다.
네. 네. 고정운 선수 잘 알죠? 적토마.
네, 적도마.
아세요?
네.
고정운 선수는 별명은 아시고, 감독님 별명은 왜 모르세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죄송합니다 같네요. 어쨌든 그 고정운 선수가 계시고 1989년에 성남에서 뛰셨고 한국 국가대표 축구팀에서도 활약하신 전설적인 선수이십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두 번째는 황의조 선수입니다. 네, 황의조 선수 나와야죠.
의조, 의조. 의조 알죠, 의조.
<laughs> 아, 친하신가요?
의조 풍생 나왔잖아요. 풍생.
친분이 있으신가요?
아, 친분은 전혀 없어요.
<laughs> 아, 그렇죠.
어쨌든 후배잖아요. 제 풍생고등학교 나왔거든요.
약간 그런 걸로 위안을 삼으실 수 있는.
네네. 그래서 제가 어디 가면 우리 의조 잘한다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황의조 선수는 2013년부터 2017년까지 성남에서 뛰었고 현재는 프랑스 축구리그인 리그앙의 보르도에서 뛰고 있습니다.
오, 아직 보르도에 뛰고 있어요?
네.
이적한다고 소문은 많던데.
소문만 많았고 안타깝게도 이적이 직접 성사되진 않았습니다.
저는 이 황의조 선수의 원탑 플레이를 정말 좋아해요. 그리고 허리를 확 꺾어서 차잖아요.
아, 네, 맞.
그래서 온 힘을 다해서 때릴 때 그 머리가 살짝 흔들리고 그때 진짜 멋있게 보고 있어요.
엄청난 팬입니다. 특별히 우리 성남FC에 주로 사용하는 전술적인 특징들을 좀 알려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성남FC는 선수비 후 역습 이런 전술을 사용하는데 토트넘 핫스퍼도 비슷하게 빠른 선수를 가지고 역습을 하는 그런 전술을 많이 사용합니다.
굉장히 전술적인 플레이가 중요한 팀인 것 같아요. 김남일 감독님이 전술적으로 굉장히 탁월하신 분인가 보죠?
몇 번 우승도 시키셨던 것 같아요.
네네. 성남FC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성남FC 구장은 어디 있나요?
네. 예, 근처에 있는 탄천에 종합운동장이 사용하고 있는, 가까우니까 나중에 코로나가 한번 풀리시면 직접 직관을 한번 가보시는 거.
네. 예. 우리 수리뉴님은 성남FC 직관 가본 적 있으세요?
아니요, 저는 없어요.
없어요?
네.
<laughs> 어제 밤새셨어요?
<laughs> 상태가 안 좋네요.
아, 그러세요? 혹독한 시련이 있었다고. 혹시 뭐 여자친구 사랑 고백했다가 뭐 이런 거 아니죠?
아니요. 있었던 적도 없습니다.
그래요?
네.
우리 K리그에서 소개할 만한 이야기들 있을까요?
경기가 조금 남은 상태인데 울산과 전북 현대의 우승 대결을 지켜보는 것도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AFC 챔피언스리그의 진출권 경쟁을 겨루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K리그 <laughs> 많이 응원해주시고 한국 축구의 전체적인 수준이 올라가서 언젠가 K리그와 EPL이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빨리 좀 코로나가 소강되어서 우리가 성남FC도 응원도 함께 가고 그러면 좋겠고, 워낙에 축구를 좋아하시잖아요.
네.
축구 주 포지션이 어디세요?
저는 <laughs> 윙으로 뛰고 있습니다.
윙어요? 그러면은 롤로 삼는 선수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손흥민을 좋아하나요?
손흥민보다는 베일이라고 가레스 베일이라고.
아, 베일 한번 갔잖아요. 유니몸.
그렇죠. 좀 그래도 부상이 많으시긴 하지만 그 전설적인 그 치고 달리기 아시죠?
치달. 알죠, 치달.
바르셀로나전에서 그걸 보고 아, 이분은 대단하시다.
그 레프트예요, 라이트예요?
전 레프트입니다.
레프트 윙으로. 와, 그럼 왼발을 좀 쓰셔야 되는데.
왼발을 사용을 안 합니다.
레프트 윙으로 뛰면서 전혀 왼발을 사용하지 않는 윙어. 또 색다른 윙어네요. 네, 앞으로 꿈이 뭐예요?
꿈이요? 예전에는 그냥 아나운서라고 말씀을 해드렸던 것 같은데 요즘은 조금 생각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비밀입니다.
알겠어요. 네.
<laughs> 나중에 찾아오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혼돈의 시기를 잘 이겨내고 있는 우리 수리뉴 님이신데요. 오늘 K리그 이야기를 재밌게 잘 구성해 주시고, 특히 이제 성남FC 이야기 잘 준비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혹시 다음에는 이제 어떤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에는 메시가 이적을 간.
네. 메시가 이적을 했죠.
네.
바르셀로나의 전설적인 축구선수 메시가,
네. 저도 살면서 메시가 이적을 하는 거를 볼 생각을 못 했는데.
네, 메시가 이적하는데 여러 가지 슬픈 이야기들이 담겨 있다고 들었는데 그 이야기들을 잘 준비를 해주실 예정인가 보죠? 네, 너무나 기대됩니다. 메시는 왜 FC 바르셀로나를 떠나는가? 다음 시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